기독문화선교회가 설립 십육 주년을 맞아 코로나십구 이후 미디어를 활용한 새로운 예배 방향을 제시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칠 일 경기도 가평에 있는 설곡산 다일공동체에서 열린 이날 기자회견은 서정형 대표의 사회로 시작해 가수 윤항기 목사와 개그맨 배영만 전도사가 각각 축사를 전했습니다. 기독문화선교회 이사장 최일도 목사는 코로나십구 이후 미디어를 활용한 새로운 예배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 신바람 힐링 강사진과 함께 영상을 만들고 있다며 홈페이지에 있는 칼럼과 강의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교회에 희망을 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를 준비하면서 우선 다양한 포럼 또 학술 세미나 등을 열 텐데요. 어, 다수가 꼭 모이지 않아도 소수의 모임을 통해서 좀 영향력 있고 또 평신도 중심의 다양한 신앙 정보와 목회 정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기독문화선교회는 고 신바람 황수관 박사가 이천사 년 오월에 설립한 문화선교단체로 마음을 같이 하는 목회자와 평신도 사역자들이 함께 힐링 부흥회와 찬양, 간증 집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한국교회를 위한 사역에 앞장서 왔습니다.